아니, <laughs> 아, 약간 늦네. 아, 안녕하세요. 저기 실시간은 몇 명 들어왔는지 뜨는 게 조금 저기 늦어요. 유튜브 라이브는 처음이라 가지고요. 화질이 혹시 이게 인스타그램 라이브보다 화질이 더 좋은 싶어가지고 제가 그냥 느끼기에는 지금 화면 보기에는 더 좋은 것 같거든요. 여기는 집 근처에 있는 여천천이에요. 아, 그래요? 인스타 라이브가 더 나은가? 화면이 좀 깨져 보이다니. 어, 저기, 저기, 저기. 어, 쥐다, 쥐. <laughs> 의견을 좀 주세요. 화면 화질이 어떻고, 막, 음질이 어떻고, 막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쭉. 음질은 좋아요? 어. 아, 저 오늘 씨, <laughs> 깜빡 마스크를 안 끼고 나와가지고요. 아, 이런, 이상하게 상쾌하더라고요. 아까 횡단보도 건너오면서 알았어요. 아! 이러면서. 심바, 심바. <laughs> 화질이 깨지다니. 그러면 곤란한데. 이게 좋은 게 이거는 가로 모드가 되잖아요. 기계를 회전시키세요. 회전시켰어요. 기계를 회전시키세요. 회전시켰다고요. 회전시켰는데? 아니, 씨, 회전시켰는데 왜 그게 안 되냐고. 됐나? 잠깐만요. 백자를 회전시키세요.
회전시켰는데? 회전시켰다고 좀. 아니 이게 가로 모드 <laughs> 된다더니 잘 안 되는데. 에 귀엽다. 아 정말. 아, 강아지도 좀 있을 줄 알았더니 없어요. 아니. 아 그래요? 인스타가 화질이 나은 것 같아요. 아 인스타를 라이브는 인스타를 주로 해야 되겠네. 보니까 아마 밖에 나와가지고 그냥 와이파이로 안 하고 그래서 더 그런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런 생각도 드네요. 보통 유튜버들 보면은 다 그냥 집에서 와이파이 연결해서 하잖아요. 글요? 아 여기요? 글 요즘 좀 올렸잖아요. 잠깐만요. 실시간 채팅 이렇게 올려놔야 되나? 이렇게 하면 되나? 이렇게 하면 될까요? 이 화면 너무 가리는 거 아니야? <laughs> 숨기기 안 했는데. <laughs> 주요 채팅으로 모든 메시지 표시됩니다. 이거 화면에 이렇게 보이는 것도 좀 별론 것 같아. 채팅 글이 너무 크게 보이는 것 같아. 이 정도면은 뭐 되게 뭐 시청자들 많아 글 많이 적으면은 거의 뭐 화면이 <laughs> 안 보인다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 가로 모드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 가로 모드로 기기를 회전시켰는데 왜 안 되냔 말이에요. 기기를 회전시켰다고. 아니 이게 <laughs> 기기를 회전시켰는데 안 돼. <laughs> 아니 이거 처음에 이게 라이브 시작하기 전에 기계를 가로 모드로 시작하면은 되는데 중간에 세로 모드에서 가로 모드로 바뀌진 않나 봐요. 내가 못해서 그런 건가? 아 저기 강아지들, 하얀 강아지 4마리 있어. 아니 그러니깐요. 왜 화질이 <laughs> 화질 저 지금 그거 아닌데. 아니 제가 화질을 누가 캡처해서 한번 저한테 인스타그램으로 DM으로 보내주세요. <laughs> 어느 정도 북한 화질이길래. <laughs> 이거 참 제가 확인이 안 되니까. 좀 지인들한테 들어오라고 했는데 안 들어온 것 같아요. <laughs> 스피츠 친구, 스피츠. 호멘가? 모르겠다. 귀엽다. 아이고 예뻐라. 미용했네. 아 본향이 들어왔구나.
걔 어디가?
화질 괜찮아? 화질이 막 북한 화질이라고 그래가지고. <laughs> 아 들어왔구나. <laughs> 욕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 아 친구다. 그냥 친구다 친구.
귀여워. 얘는 허스키예요?
안녕. 네.
음.
아이고 얘는 몇 살이에요?
얘는 추종 이제 6, 7살로 보고 있어요.
아, 얘 13살이에요.
<laughs> 어르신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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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왜 그래?
아, 얘가 큰 강아지고 지덩치 모르고 살짝 이겨 먹으려는 게 있어가지고.
음. 음.
유치야, 네가 아무리 세다 한들 저 친구를 이길 수 없어.
<laughs> 겁도 나고 이겨보고도 싶고 그런가 보네.
어, 진짜 예쁘게 생겼다. 아니, 13살처럼 안 생겼어요.
<laughs>
말해봤자 한 두세 살인 줄 알았는데. 오, 예쁘다.
고맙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
네.
아, 너는 아무리 그래도 이길 수 있어.
안녕하세요. 생각보다 많이 들어오셨네. 쭉. <laughs> 화질이 계속 북한 화질이고 그러면 곤란한데. 아이씨. 근데 역시 막 익숙한 게 편하다고 인스타가 더 편한 것 같긴 해요. 어, 그래요? 화질 설정하는 게 있어요? 그 설마 기본 설정이 좀 <laughs> 화질 설정하는 게 있나? 잠깐만요. 아, 귀여워. 귀염둥이다. 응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인사하고 싶은데. 인사할래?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인스타로 넘어갈게요. 아, 라이브는 조금 유튜브 라이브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겠는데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네. 일단 종료하고 인스타 라이브 넘어갈게요.